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니오 파트너스라는 회사입니다. 니오 파트너스는 number one innovative corporation의 약자로서 최고를 지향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저희는 기본적으로 종합 블록체인 컨설팅 회사입니다. 그래서 기본 그 메이커라는 이름을 토대로 저희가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요. 마케팅, analysis, knowledge consulting, education, HR, 그 다음에 research and development 쪽에 일단은 그 앞에 키워드를 따가지고 메이커라고 이름을 졌습니다. 이 중에서 저희가 가장 집중하는 분야는 개발입니다. 그래서 개발 쪽에 거의 7, 80%에 이제 할당을 하고 있고요. 그 기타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해당 자체 인력을 구성하는 부분 외에도 일단은 각 분야의 전문가 및 전문 회사를 통해서 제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예, 이를 통해서 저희가 앞으로 일단은 블록체인에 대한 방향성이 아무래도 아직 결정이 된 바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더욱 많은 학습과 이제 고객의 요구사항을 같이 조합하여 블록체인에 대한 그 미래와 거기에 부합하는 일단은 길을 같이 열어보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